안녕하세요. 조선대학교 오 학년 건축학과에 재학 중인 김다현입니다. 이번 저의 주제는 구광주 적십자병원의 리노베이션 방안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구광주 적십자병원은 오 점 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 시민과 시민군을 헌신적으로 치료하고 돌본 곳으로 부상자들을 위하여 시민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공장에 다니는 여공들과 인근 유흥업소 종업원들까지 헌혈에 참여하며 광주의 시민 공동체 정신을 보여주었던 중요한 역사적 상징적 장소입니다. 하지만 경영 악화로 인해 서남대 병원으로 바꾸어 운영하였지만 또다시 적자로 인하여 이천십육 년 이후 수년간 도시의 흉물로 방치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사적 상징이 되는 장소를 광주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만들고자 리노베이션을 제안하였습니다. 이후 사이트 조사에서 나온 결과로 근방에는 중심 상업지역으로 상업들이 주변에 위치하고 다리를 건너면 주거지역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전방에 광주천이 자리하여 오픈된 view를 볼 수 있었지만 사이트에 근방 주민들의 커뮤니티 혹은 문화지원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컨셉은 과거와 현재, 여러 세대의 만남을 이어줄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컨셉을 통하여 리모델링 프로세스를 제안하였을 때 구관의 뒤쪽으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 출입구와 중정을 주어 공간을 열었고 구관의 기존 구조에 공간을 끼워 넣어 신관과 연결시켰습니다. 이를 통해서 다양한 동선으로 구관과 신관을 연결하고 자유로운 공간을 만들며 건물의 동선을 순환시켰습니다.